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44번입니다. 44번은 중요한 거예요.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 쌤이 생각할 때는 현재 완료가 우리말로 번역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우리말에는 그런 게 없죠. 현재 완료 쓰는 게 없어요. 현재 완료는 어떻게 씁니까? have pp로 쓰는데요. 예를 들어서 have studied 할까요? have studied. 학생들 보고 이 뜻이 뭐냐? 라고 물어보면 공부했다. 그건 studied지. 공부했었었어. 몰라서 막 그래요. 공부했었었다. 뭐 이러죠. 예, 그런 게 아니고요. Have studied 뜻이 뭐니? 라고 물었을 때 잘은 모르겠는데 뜻은 네 가지 중에 한 개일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게 정답입니다. 왜 그러느냐? Have pp는 뜻이 총 네 가지, 쓰임이 네 가지예요. 어떻게? 경계, 완결. 뭐라고? 경계, 완결. 너와 나의 경계는 완결해야 된다. 경계, 완결입니다. 경계, 완결. 그래서 첫 번째 경험, 두 번째 계속, 세 번째 완료, 네 번째 결과. 경험은요, 해석할 때 뭐뭐 한 적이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계속은 쭉 뭐뭐 해왔다. 완료는 막 뭐뭐 했다. 결과는 뭐뭐 해버렸다. 이렇게 네 가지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have studied도 공부한 적이 있다. 쭉 공부해왔다. 막 공부했다. 공부해버렸다. 예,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경계 완결인데 언제 경계 완결인지 해석 어떻게 한대? 그거는 외형상 겉보기를 봤을 때 표시가 나요. 잘 쓰이는 부사랑 함께 쓰이거든요. 경험일 때는 좀 한 번 해봤다, 두 번 해봤다 그런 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once, 두 번 했다 twice, 많이 해봤다 many times, 몇 번인지 모르는데 저는 해봤다. Ever, before, 저는 안 해봤다. 무경험의 경험. Never. 예. 그리고는 그런 거 없더라도 동사가 뭐 have heard 이런 거면 들은 적이 있다. Have seen 본 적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계속은 for, since, how long. 완료는 just, already, yet. 됐습니까? 예. 그리고 결과는 뭐뭐 가버렸다. 가버렸다. 떠나버렸다. 잃어버렸다. 지금 없는 거. 지금 없는 거. Has gone to 가버렸죠. 맞나요? 예. 그리고 뭐 has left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has lost 잃어버렸습니다. 예. 그런 게 결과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현재 완료 뭐 있다? 경계 완결 있다. 경험 계속 완료 결과고요. 경험 뜻이 뭐라고? 뭐뭐 한 적이 있다. 계속 쭉 뭐뭐 해왔다. 완료 막 뭐뭐 했다. 결과 뭐뭐 해버렸다. 경험을 가질 수 있는 부사 누구라고? Once, twice, many times, ever, before, yeah, never. 이거 없더라도 동사 have seen, have heard. 계속은요? For, since, how long. 됐나요? 예. 그리고 완료 just, already, yet. 결과는 그런 거 없이 has lost, 예, has gone, has left.
예, 이게 바로 경계 완결입니다. 이게 큰 연습장에다가 놓고요. 자기가 동생한테 설명하듯이 잘 모르는 친구한테 쭉 설명할 수 있어야지 자기도 다 아는 겁니다. 시험 때 요거만 공부하고 또 까먹고요. 서술형에 나오면 또 나오는데 또 하고요. 그렇게 멍청하게 하지 마시고 이걸 꼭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현재 완료의 팁 한 가지 들어갑니다. 현재 완료 팁 뭐냐? 현재 완료가 누구랑 잘 쓰이느냐라는 게 있어요. 일단 현재 완료가 같이 못 쓰이는 게 두 가지 있어요. 그게 누구냐? 그냥 단순 과거, yesterday라든가 last week 같은 그런 단순 과거는 현재 완료랑 같이 못 씁니다. 또 when, 예, when으로 시작하는 의문, 특히 그런 것들은 현재 완료랑 같이 못 씁니다. 그러면 현재 완료는 누구나 쓰는데 과거는 못 씁니까? 쓰고 싶으면은 since를 데리고 왔어요. 왜? 현재 완료는 since 과거나 for 기간하고 같이 많이 쓰입니다. 요거 정말 중요한 팁입니다. 다시 한번 현재 완료가 맞냐, 과거 동사가 맞냐라는 문제가 왔을 때는 그 뒤를 한번 쭉 보세요. 분명히 since 과거나 for 기간이 있으면 그건 현재 완료가 답이고요. 단순 과거가 있으면 그건 과거가 답입니다. When이 있으면 그건 과거가 답입니다. 알겠죠? 예. 이 영기리 노트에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요거 보시고 꼭 연습하시고요. 많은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